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AB에 대해서, 자, A 더하기 B의 값에 가장 작은 값을 구해달라는 거야. 그럼 A하고 B도 가장 작은 걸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우선은요, 여기 135가 나오는데, 135 좀 소인수 분해부터 하고 갈까요? 5로 하면 얼마일까? 5, 20, 5, 7, 35. 아, 이렇게 되는구나. 3, 9, 27, 3, 3은 9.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루트에 135a는요, 루트에 얼마냐면, 자, 3의 제곱이 있고요. 3의 제곱이 있고요. 3하고 5가 있고요. A가 곱해져 있는 이런 형태란 말이야. 근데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B가 돼야 돼, B. B는 뭐야? 자연수래요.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야, 자연수. 됐습니까? 자연수가 되려면 이 근호가 사라져야 되겠죠. 근호가 사라지려면 얘는요, 근호를 탈출할 수 있어. 얼마로? 3으로 나갈 수 있잖아. 3으로. 근호 밖으로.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요, 제곱이 안 돼서 근호 밖으로 탈출을 못하고 있어. 근데 얘가 자연수가 돼야 돼, 자연수. 그러려면 요 A는요, 얘네들을 제곱시켜줘야 되겠네. 그러니까 A는요, 3도 있어야 되겠고, 5도 있어야 되겠다. 그래야지 얘랑 얘랑 만나서 제곱이 돼서 탈출. 얘랑 얘랑 만나서 제곱이 돼서 탈출. 이렇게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근호는 하나도 남는 게 없어져서 근호 이제 없어져서 자연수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얘만 되는 게 아니라 사실 얘도 돼. 여기다가 곱하기 1제곱 3 곱하기 5에 2제곱 3 곱하기 5에 3제곱, 이런 애들 다 된다고. 봐봐. 이거랑 만나서 제곱이 돼서 나갔고, 제곱이 돼서 나갔고, 요 자체에 제곱이 들어있으면 얘도 나갈 거 아니겠어? 그래서 그게 다 자연수 된다고요. 그 중에서, 자, 합이 가장 작으려면 A가 가장 작아야지, A도. 그러려면 그때의 A 값은 얼마냐면 요거겠지, 요거. 자, 그래서 A 값은요, 15. 이해됐어요? 그때 A가 가장 작으면 요 B 값도 가장 작게 되겠죠, 그쵸? 자, A가 15니까 A가 지금 얼마냐면 15야, 15. 여기다 써볼게, 15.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얘는 3의 제곱이니까 3으로 나왔고요. 얘는 3의 제곱이니까 3으로 나왔고요. 5의 제곱이니까 얘도 5로 나와서 얘가 B가 되겠네요. B는 얼마예요? 9, 45. B는 45가 되겠네요. 얘는 45. A가 15일 때. 자, 그래서 A는 15, 더하기 B는 45. 요게 가장 작은 값입니다. 자, 그래서 얼마야? 60 되겠네요. 60. 자, 그래서 답은 60이 되는 겁니다.